볼샵에서 많은 볼들을 구매할 수 있지만 구매할 수 없는 몬스터볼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볼이 있는데 이건 아무래도 너무 사기적인 성능을 가졌으니 당연한 부분이고 게임 내에서 한두 개 정도밖에 얻을 수 없죠. 그런데 마스터볼 외에도 볼샵에서 구매할 수 없는 볼들이 생각보다 많은 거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 규토리를 통해 직접 제작할 수 있다 보니 규토리볼이라고도 불리는데 이번 영상에선 희귀한 몬스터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제트에이 기준 이 몬스터볼들은 이 차원이나 배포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파리볼 컴퍼티션 볼입니다. 사파리볼은 사파리존에 입장하면 대여해주는 볼인데 직접 구매하는 건 불가능하죠. 사파리존 내에서 포획률이 일 점 오로 슈퍼볼과 동급입니다만 지금은 포획률 일 점 영으로 몬스터볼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포켓몬과 볼을 맞추고 싶은 사람 입장에선 시간을 좀 써야 합니다. 컴퍼티션볼의 경우 이 세대 자연공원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볼이었습니다. 사파리볼과 마찬가지로 그 상황에선 포획률이 일 점 오지만 지금은 일 점 영으로 평범한 몬스터볼이고 디자인마저 몬스터볼과 그다지 다를 게 없어 보이죠. 두 번째는 레벨볼입니다. 효과는 레벨이 높을수록 포획률이 상승하는데 단순히 일 레벨이라도 높으면 포획률이 이 점 영으로 하이퍼볼과 동급이 되고 두 배 이상 차이나면 사 점 영, 그리고 네 배 차이나면 무려 팔 점 영까지 올라가는 몬스터볼입니다. 네 배는 이십오 레벨 이하에만 해당되다 보니 포획률 팔 점 영은 보기 어렵겠지만 세련된 디자인에 포획률도 기본 이 점 영은 깔고 가기 때문에 규토리볼 중 볼맞춤하기 훨씬 쉬운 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세 번째 프렌들리볼은 포획 보정 같은 건 없지만 포획하자마자 친밀도가 이백까지 오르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초록색에 빨간색 포인트가 있다 보니 레쿠자와 잘 어울리기도 합니다. 네 번째 루어볼은 낚시로 낚은 포켓몬을 잡기 편한 몬스터볼이지만 완벽한 상위호환인 다이브볼의 등장으로 굳이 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더군다나 제트에이에선 낚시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포획률이 일 점 영이라서 그냥 예쁜 몬스터볼이 됐습니다. 그래도 유니크한 건 여전해서 전 캐리디오 몬스터볼로 사용했습니다. 다섯 번째 러브러브볼은 성별이 다른 포켓몬에게 사용했을 때 포획률이 무려 팔 점 영으로 올라가는데 레벨볼에 비해 훨씬 자주 발생할 수 있는 포획률입니다. 당연히 동성이나 무성인 포켓몬에겐 효과가 없지만 성별이 존재하는 전설의 포켓몬도 꽤 많아져서 페어리 타입 준전설인 러브로스에게 쓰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스피드볼은 도망다니는 포켓몬을 상대로 높은 포획률을 가진 몬스터볼입니다. 도망다니는 포켓몬이 스이쿤이나 엠라이트처럼 굉장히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 보정은 어지간한 포켓몬에게 들어가지 않고 포획률 일 점 영으로 포켓몬을 잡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 세대부터는 스피드 백 이상인 포켓몬에게 포획 보정이 사 점 영 들어가서 보다 용이하게 쓸 수 있게 됐죠. 혹시나 케이씨나 가디안처럼 트레이너를 보고 도망치는 포켓몬에게 포획 보정이 되지 않을까 싶었지만 그런 건 없었습니다. 스피드볼은 전기타입 포켓몬에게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일곱 번째 헤비볼은 무거울수록 포획 보정이 상승하는 몬스터볼입니다. 이게 계산 방법이 좀 특이해서 덧셈 뺄셈으로 포획률이 결정되죠. 그래서 포획률이 영이 되는 미친 상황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이건 색깔이 회색이니까 강철 타입 포켓몬에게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여덟 번째 문볼은 달의 돌로 진화하는 포켓몬을 잡기 쉬운 몬스터볼인데 달의 돌로 진화하는 포켓몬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포획 보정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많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간지는 확실하다 보니 고동치는 달이나 다투곰에게 사용하기 좋은 몬스터볼입니다.
마지막으로 울트라볼은 규토리를 통해 만드는 건 아니지만 칠 세대가 아닌 게임에선 구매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입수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울트라비스트 상대로 포획률이 오 점 영이나 돼서 유용하지만 반대로 다른 포켓몬들에겐 영 점 일로 적용돼서 스토리에서 포켓몬이 주인공을 인정해 잡혀주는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이 울트라볼로 포켓몬을 잡는 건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특별한 몬스터볼 규토리볼들을 알아봤습니다. 대부분 규토리볼이 한정된 상황에서 빛을 보다 보니 몬스터볼과 동등한 성능을 가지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희소성이 있는 몬스터볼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는 몬스터볼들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몬스터볼은 무엇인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